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현대차 9월 21일부터 9월 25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현대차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 몸통을 가지고 있고 위에서 긴 꼬리를 달았습니다. 아래에서는 짧게 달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은 이제 전형적으로 이제 우리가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는 거죠. 주봉을 통해서 좀 자세히 일주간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주간 현대차 움직임은 한번 음봉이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최고가 18만 8,500원, 최저가 16만 6천원, 종가 17만원 이렇게 종료되어 있고요. 음봉이고요. 몸통을 가지고 있으며 긴 꼬리를 위에서부터 달았습니다. 전형적으로 조정받는 구간에 들어왔고요. 일봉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래프를 살펴보겠습니다. 꼼꼼히. 자, 다행히도 저 이제 항상 제가 이제 전번에도 했죠. 16만 5천원점입니다. 여기가 16만 5천원점인데 이 점을 찍고 지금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나마 위로 올라가서 다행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16만 5천원이 무너지면 다음 구간은 이 정도까지 내려옵니다. 여기라는 거는 16만 원입니다. 다행히 올라가서 다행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게 하고 시봉을 통해서 좀 자세히 좀 보겠습니다. 일봉도 음봉입니다. 대신 꼬리를 달고 위쪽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일봉상으로는 그래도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표시를 한 겁니다. 그 점이 시봉상으로 봤을 때는 25일 날 이겁니다. 일시적으로 내려왔다가 그죠? 쭉 끌어올려서 여기서 좀 종료. 여기서는 또 음봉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강하게 못 가고 조금 내려옵니다. 그러면 주중에, 다음 주 중에 만약에 뭐 굳이 꼭 따라서 사겠다 그러면은 뭐 16만 9천원, 16만 8천원, 8,500원 정도면 잡히고요. 그게 아니고 조정을 좀 더 받는다. 이제 지금 조정 구간에서 이제 조금 더 아래쪽으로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은 조금 여유롭게 그냥 16만 5천원 정도까지 열어 놓으셔도 됩니다. 예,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최저점이 저쪽에 보시면은 최저점이 16만 3,500원이거든요. 이 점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꼭 3,500 우리 이렇게 따지지 않지만은 아래로 조금 더 내려보면 16만 원까지. 만약에 또 제가 이제 예상되는 것을 그래프를 그려드리겠지만은 종합주가지수가 아래로 내려간다고 포지션을 아래쪽으로 하락한다고 본다면은 급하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현대차도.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16만 원까지는 열어놓고 보셔야 되고요. 요건 좀 너무 심하다 싶으면 제가 16만 5천 원까지를 열어놓습니다. 그렇게 하고 저는 밑으로 내리기보다는 여기서 17만 원까지 16만 6천 원, 7천 원, 8천 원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올라와 쌍바닥 찍고 17만 한 4, 5천 원 유지가 된다든가, 그죠? 여기 메꿔줘야 되거든요. 여기 메꿔준다는 게 17만 8천 원, 9천 원짜리예요. 여기를 메꿔줘야 그 다음에 18만 5천 원에 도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박스권 내를 아래를 17만 원으로 보고요. 위쪽을 17만 8천 원 정도의 박스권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래쪽 밴드는 이제 17만 원에서 16만 3,500원까지 이렇게 밴드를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현대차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18만 8,500원, 주간 최저가 16만 6천원, 변동폭 22,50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17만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13.23%만큼 하락하였습니다. 9월 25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31.41%입니다. 전주 대비 0.25%만큼 감소하였습니다. 외국인은 매도를 했네요. 조금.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술을 짜보겠습니다. 매수 전술입니다. 윗밴드입니다. 매수 금액 16만 8천원. 아래는 16만 3천원입니다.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동안 또 이제 잡혔다고, 저가에 잡혔다고 본다면 파동에 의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 희망하는 거죠. 그죠? 주간 매도 밴드입니다. 윗밴드는 18만원, 아랫밴드는 17만 5천원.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현대차 구독자를 위한 코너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주 종가가 17만원인데요. 여기서 한번 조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약간 아래로 빠질 수 있겠죠. 그죠? 16만 9천원, 8천원 이런 식으로, 그죠? 움직였다가, 그죠? 6천원, 5천원 여기까지 왔다가, 그죠? 6천원까지, 7천원 이렇게 왔다, 이렇게 오면. 그리고 또 터치했다, 그죠?
주중에, 그죠? 이렇게 올라가고 우리 희망하는 거죠. 요점이라 하면은, 예, 18만 원에서 17만 5천 원점이 됩니다. 그러면 이 점에 오면은 우리 희망하기를 바라고 요 점에 온다면 저희는 그냥 18만 원 가까이 붙으면은 1차 매도점으로 저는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B점에 오면 1차 매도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일주간이죠. 예, 그렇게 하고 다른 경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출발해서요. 예, 또 좀 위로 올라갈 수도 있죠. 그죠? 위로 올라가서 출발해서 아래로 안 내려와 주고, 그죠? 좀 왔다가 좀 올라갔다가, 그죠? 아래 왔다가 이런 식으로 와서, 그죠? 다행히 터치를 해줘서 이렇게 무난히 해서 위로 올라간다면 이 A, 진짜 이건 희망하는 A점이죠. 그죠? 18만 5천 원에서 18만 원 간다. 저는 이 점도 그냥 매도점으로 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 정도 올라가면 그 다음 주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조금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매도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죠. 그죠? 그냥 보유하셔도 좋지만 저는 그냥 매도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게 아니고 이제 조금 염려스러운 부분은 이제 조금 아래로 내려올 수도 있다잖아요. 그죠? 뭐 조금 올라가서 시작했다고 뭐 1,000원, 2,000원 시작했다고 보고요. 올라갔다가, 그죠? 17만 5천 원이 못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아래로 또 조정을 받죠. 그죠? 또 다시 올라갔다가 터치했다가 조정받다. 이 구간에 힘없이 수륙해서 빠져가지고 이 구간에 왔다. 이 구간은 제가 말하는 것은 17만 원에서 16만 5천 원 구간. 이게 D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에 오면 현대차는 1차 분할 매수점이 됩니다. 저점 매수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6만 5천 원, 16만 6천 원점은 분할 저점 매수점이 되는 겁니다. 대신에 전량 사시면 안 되고요. 최소 금액으로 사셔서 매집하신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외국인도 빼고 있고요. 기관도 프로그램 매매에 의해서 많이 빼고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들이 사주고 있는데요. 이거를 고가로 본다면 더 아래로 내려갈 수 있다라고 밑으로 열어놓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프상으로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요. 다른 경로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조금 가는 듯 하더니 그죠? 조금 빠진 듯 하더니 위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요거하고 상관없이 요 정도 왔는데 17만 4천 5천 왔는데 코스피가 무너져요. 예, 특히 뭐 삼성전자도 무너지고 지수 자체가 무너져요. 그럼 여기서 막 빠르게 내려옵니다. 막. 예. 여기서 이제 투매 현상이 일어납니다. 여기서까지 괜찮다가 이게 무너지면 순간에 막 투매 현상이 일어나요. 다시 막 끌어올립니다. 그죠? 예. 요게 염려스러운 부분 전부 얘기한 거예요. 이러다가 힘없이 끝에서 쑥 끝나서 2점에 온다면은, 그러면 이거는 16만 5천 원, 16만 원점에 오는 겁니다. 그럼 이것도 저희는 현대차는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저는 보기 때문에 무조건 사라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D점에서 좀 기다렸다 하는 사람들은 2점에서 사시고, D점에서 샀다 그러면 2점에서는 기다리시고 굳이 또 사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그 다음 점이 이제 일주일 동안 또 생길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점에서 2점 정도 되면은 이제 반등해서 C점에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강하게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되면 여러분들은 못 삽니다. 왜 16만 원짜리가 17만 5천 원이면 여러분들은 15,000원 갭이 생기면 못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저점에 해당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른 경로에 경우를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이제 17만 원인데요. 약간 빠져서, 그죠? 요 정도 있다, 그죠? 예. 아래쪽으로 좀 빠졌어요. 강하게. 터치했다, 그죠? 이렇게 했다가 위로 이제 올라가는, 이제 바닥이라고 보면 위로 올라가죠. 위로 올라가서 꾸준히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만약에 시점에 도달한다. 이 시점은 17만 5천 원서부터 17만 원 선입니다. 그러면 이 점은 매도도 하지 마시고 매수도 하지, 매수는 이제 저점에서 했으니까 이런 점에서 했을 거 아니에요. 뭐 16만 얼마 이 점 또는 이제 올라갈 때, 그죠? 예. 이런 점에서 매수하셔야죠. 그죠? 뭐 16만 6천 원점, 16만 7천 원 올라가는 거 보이니까요. 그죠? 이런 점에서 매수했다 하신다면 쭉 라인 따라가면, 그죠? 따라가서 이 점에서는 매도하지 마시고, 예, 일주일 더 들고 가는 걸로, 예, 그냥 보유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짱이 투자 심리지수는 5단계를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50%입니다. 오늘 준비한 현대차 주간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배짱이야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